저는 행복해지는 방법을 알아요. 그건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더 깊이 알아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나 자신을 오십 퍼센트만 파악하고 있는 부자보다 나 자신에 대한 파악이 구십 퍼센트가 돼 있는 일반인이 훨씬 더 행복한 사람이에요. 돈이 곧 행복이라면 부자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. 하지만 그런 뉴스를 우리는 너무나 자주 접하죠. 저는 예전부터 애니메이션을 보는 사람들을 이해를 못했어요. 아니 실제 사람도 아닌 저런 그림체를 왜 좋아하고 거기에 몰입하지? 근데 얼마 전에 제 아는 여자 동생이 어떤 장편 애니메이션의 극장판이 개봉한다고 그걸 손꼽아 기다리고 매일 그 애니메이션 관련 커뮤니티에 접속해서 활동하고 포스터랑 굿즈를 구매하고 심지어 직장에서 안 좋은 일을 겪은 날에도 그 애니메이션 극장판 개봉이 삼 일 남았다는 사실 때문에 그 안 좋은 일을 금세 잊어버리더라고요. 그때 제 관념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아, 얘가 지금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구나. 또 제 구독자님 중에 한 분은 롯데월드 공연에 푹 빠져서 연간 이용권을 끊고 거의 매일 롯데월드에 가서 공연을 보세요. 그리고 거기 출연하는 외국인들의 사진을 정성스럽게 찍어서 매번 인스타 스토리에 올리면서 행복해 하십니다. 또 다른 구독자님은 재택근무를 하시는데 자기가 완전히 집순이래요. 그래서 제가 한 달 동안 밖에 최대 안 나가본 게 며칠이냐고 여쭤보니까 저한테 되려 나가본 게 며칠이냐고 물어봐야 된다고 하시면서 자기는 집에서 매일 가전제품들을 하나하나씩 닦고 옷과 수건을 살균하고 손톱 발톱 관리하고 피부랑 머리카락에 여러 제품으로 영양을 채워주고 이런 것만 해도 할 게 얼마나 많은데 밖을 뭐하러 나가냐고 저한테 되물으시더라고요. 또 어떤 구독자님은 핑크색을 너무 좋아하셔서 핑크색 물건들을 사 모으시고 심지어 딸기송이라는 과자가 단종됐을 때 오리온 본사에 다시 만들어달라는 메일을 보내서 결국 재출시하게 만들 정도로 핑크색을 좋아하세요. 그리고 불과 얼마 전에 이번에 재출시된 딸기송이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각종 핑크색 물건들을 한데 모아놓고 사진 찍은 걸 인스타에 올리시면서 엄청 행복해 하시더라고요. 자, 저는요, 이분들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들이라고 확신합니다. 왜죠? 이분들은 자신에 대한 파악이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. 이것조차 안 돼 있는 분들이 이 세상엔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연봉은 높은데 내가 이 일을 해야 되는 이유를 아직 찾지 못했다거나 행복을 어디서 느껴야 될지 몰라서 그냥 남들이 다 하는 비싼 차, 명품백 이런 걸 구매한다거나 또 내 인생을 갈아 넣어서 돈을 많이 모았으니까 남들이 다 그런 것처럼 서울 아파트를 트로피처럼 구매한다거나 이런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. 물론 그렇게 하는 게 진짜 본인의 행복인 분들도 있겠지만 그게 트루미가 아님에도 남들이 다 하니까 이게 내 행복이겠거니 하고 하시는 분들이 더 많다는 거죠. 저는 이런 분들이 아무리 돈이 많아도 내가 좋아하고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을 파악해서 그걸 자주 누리는 사람들이 훨씬 더 행복한 사람이라고 확신합니다. 저도요, 지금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이에요. 왜냐면 지난주에 집에 붙박이 냉장고를 설치했거든요. 저는 깔끔충이라 평소에 냉장고가 튀어나와 있는 게 너무 싫어서 주변 인테리어랑 어울리는 색상의 붙박이 냉장고를 꽤 오래 찾아다녔는데 지난주에 드디어 주변 인테리어와 찰떡인 붙박이 냉장고를 찾아서 구매하고 설치까지 했더니 진짜 속이 다 시원하고 집을 둘러볼 때마다 만족감과 행복감이 흘러넘칩니다. 오죽하면 이 행복감이 지금 일주일째 안 없어지고 있다니까요. 그러니까 절대 행복을 미루지 마세요. 그리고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. 제가 십 년 전에 원하는 회사에 합격했을 때 느꼈던 행복감보다 붙박이 냉장고를 설치한 뒤에 찾아온 행복감이 훨씬 더 오래 지속되고 있다는 걸요.
자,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나로 사는 행복에 대한 이야기를 더 듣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구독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내가 되는 여정 트루미의 데이라잇이었습니다.
I've seen a lot of change, been through a lot of pain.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. But all will be okay, I move on each and every day. The past is where it stays, way back a year ago.